새해 첫 인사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일하고 있는 박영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어, 우리 중소벤처기업부가 어, 외치고 있는 우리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어, 지난 한 해 동안 우리는 작은 것들이 연결돼서 강한 힘을 발휘하는 현장을 많이 목격하고 또 느꼈습니다. 어, 소상공인의 온라인화라든가 또 자상한 기업이라든가 또 복지 플랫폼이라든가 어, 또 일본 수출 규제를 어, 우리는 위기를 기회로 만들었던 주인공들이 지금 이 자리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은 어, 중소기업이 강한 나라, 어, 벤처기업이 튼튼한 나라, 어, 이렇게 자리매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네. <laughs> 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어, 우리가 지난 백 년을 한번 보면은요, 이 화면에서도 보았던 것처럼 백 년 전에는 모든 사람들이 신문을 보고 저렇게 하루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스마트폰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백 년의 변화 속에서 우리 중소기업과 벤처기업들은 앞으로 어떻게 자리매김하고 올해 중소벤처기업부의 사업과 그다음에 목표는 어디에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중소벤처기업부 예산은요, 십삼조 사천억 원인데요. 이 십삼조 사천억 원이 어디에 쓰이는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소벤처기업부가 나아가야 될 이천이십 년도의 목표는요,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스마트 대한민국입니다. 이 스마트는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 어, 똑똑하다, 현명하다, 아, 이런 어떤 보편적인 의미의 스마트도 있지만 이 스마트라는 단어 속에는 에스엠에이알티, 어, Selton's Magical Automatic Retrieval of Text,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대에 셀턴이라는 교수가 어, 정말 어, 마법처럼 어, 자동적으로 어, 검색되는 어떠한 어, 툴을 만든 것을 그것의 약자를 에스엠에이알티라고 불렀고요. 또 최근에 와서는 Self Monitoring Analysis and Reporting Technology, 스스로 어, 모니터링하고 분석하고 하는 이러한 새로운 기술, 이러한 것이 에스엠에이알티라는 약자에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가 지향하는 스마트 대한민국은 어, 어떻게 보면 어, 인공지능 사회를 어, 이야기하는 대표적인 하나의 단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그래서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이 스마트 대한민국은 어떻게 만들어질 것이냐.
첫째, 중소제조업을 위한 스마트 공장, 그리고 벤처와 스타트업이 어, 이끌어가는 스마트 서비스, 어, 그리고 소상공인을 위한 스마트 상점, 이렇게 분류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지난해 우리가 연결의 힘을 통해서 어떤 강한 힘을 발휘했다면 이 연결의 힘이 관점의 이동을 통해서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과 스마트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 중소기업, 어, 중소벤처기업부의 중요한 정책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은요. 일, 이 차 산업혁명을 통해서 지금 삼, 사 차 산업혁명, 인간의 머리를 대신하는 그러한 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지금 와 있는데요. 어, 이 가운데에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요소가 디엔에이입니다. D는 데이터, N은 네트워크, A는 에이아이인데요. 이 가운데 대한민국은 어, 세계 최초의 파이브지를 상용화하고, 세계 최초의 파이브지를 상용화한 것은 물론 어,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초고속 인터넷망이 다 깔려있는 나라, 그리고 사백만 명 이상이 파이브지를 사용하는 그러한 매우 유리한 경쟁 구도 속에 있다. 그리고 에이아이 특허의 그 전 세계 순위가 미국과 중국 다음으로 제, 세계 어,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그러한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데이터를 어떻게 파이브지의 빠른 속도로 에이아이와 접목시키느냐, 여기에 우리의 가장 큰 강점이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에 공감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laughs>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보다 효율적으로 잘할 수 있을까? 저는 중소 제조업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스마트 공장의 보급과 업그레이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중소벤처기업부가 스마트 공장을 약 만 이천 개 정도 보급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까지 삼만 개를 목표로 해서 올해는 이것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제조 데이터 센터라는 것을 처음으로 어, 올해 이제 론칭시킵니다. 그래서 이 제조 데이터 센터를 통해서 어, 제조 기술에 걸려 있는 데이터를 모아서 이것을 다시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을 올해 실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스마트 서비스는요, 물류 시스템이라든가 아니면 내가 여기에 커피숍을 세우면 이것이 성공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상권 정보 어, 어, 시스템이라든가 또 사전 고객을 어, 사전에 예측해서 지원하는 스마트 서비스는 애프터 서비스의 반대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이 스마트 서비스 사업을 중소벤처기업부가 올해부터 예산으로 지원해드립니다.
그래서 스마트 서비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하는 사업에 많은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이것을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스마트 상점은요, 소상공인을 위한 디지털 경제로의 전환을 위한 것인데요. 대표적으로 스마트 오더, 스마트 미러, 스마트 스캐너와 같은 이런 어떤 인공지능을 가미한 기술을 스마트 전통적인 상점에 접목시키는 일을 또 중소벤처기업부가 함께 지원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이제 세계 최강의 디엔에이 코리아가 되어야 되는데요. 이 세계 최강의 디엔에이 코리아를 통해서 벤처 사 대 강국으로 진입하는 것이 저희 중소벤처기업부의 목표입니다. 이 세계 사 대 벤처 강국으로 가기 위해서 올해 예산 가운데 보면은요, 모태펀드, 모태펀드가 약 팔천억 배정이 돼 있습니다. 이 모태펀드는 케이빅, 한국투자, 벤처투자협회라는 곳 아시죠? 그곳에서 각 브이씨들에게 이 모태펀드와 매칭을 해주고 있는데 그 부분에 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시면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뿐만이 아니고요. 어, 소부장 강소기업 백을 선정하는 이 차 선정 작업이 올 상반기 중에 있을 예정입니다. 이 소부장 강소기업 백에 선정이 되면은요, 오 년간 약 백팔십억 원이 지원이 됩니다. 이미 일 차로 작년에 오십오 개 기업이 선정이 됐고요. 이 오십오 개 기업들이 지난 연말에 간담회를 가졌는데 직원들이 첫째, 장가갈 수 있게 됐다. 국가가 인정하는 강소기업이 됐기 때문에 사기가 엄청나게 충전이 됐다라는 그런 반응을 보여주셨고요. 또 강소기업 오십오 개에 선정된 기업들의 두 번째 반응은 어, 해외에 나가서 상담을 할 때 긴 설명이 필요 없더라. 그래서 이 정책을 좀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건의가 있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올해 선정되는 것들이요. 브랜드 K. 잠깐만요. 이게 잘못됐습니다. 브랜드 K가 올 상반기 중에 또 브랜드 K 백 해서 선정이 되고요. 브랜드 K 백, 브랜드 K에 선정이 되면 해외 마케팅을 저희가 중소벤처기업부가 도와드립니다. 이것 이외에도 올해 또 스타트업 백을 선정합니다. 이 스타트업 백을 선정하는 일에도 관심 가져주십시오. 여기도 정부에서 아주 대규모의 지원 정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혜택이 우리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저는 골고루 돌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규제자유특구 활성화, 이것도 저희가 올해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래서 규제자유특구의 에, 그 어떤 그 연관 관련 있는 사업을 하시게 되면 이것도 세제 혜택 등 정부에서 다양한 지원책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어, 자상한 기업을 통한 어, 중소기업과 대기업의 연계라든가 또 복지 플랫폼을 확대해서 중소기업에 다니는 직원들도 대기업과 같은 혜택을 누리는 문제라든가 하는 것들, 그리고 같이 삽시다 캠페인, 어, 이런 것들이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사회를 만드는 매우 중요한 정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소상공인과 온라인을 연결하는 이 정책은 올해도 지속적으로 계속됩니다. 그래서 온라인 판매를 저희가 적극적으로 도와드리는데요. 어, 온라인 판매를 위해서 같이 삽시다 플랫폼에 들어오시게 되면 수수료를 매우 조금만 내시고 어, 물건을 파실 수 있어서 어, 중소제조업체에게도 이득이 되고 또 사가시는 분도 이득이 되는 어, 그러한 혜택이 있고요. 또 같이 삽시다 텔레비전을 통해서 온라인으로 물건이 판매되니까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오늘 이렇게 신년 할애회를 통해서 서로 명함 교환하시고 또 이야기 나누시면서 서로 연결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 드리는 일에 중소벤처기업부가 올해도 매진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 중소기업 협동조합의 활성화를 위해서 올해 예산이 작년보다 약 삼십억 원 정도 늘어난 백오십이억 원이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협동조합에서 정책 지원이라든가 또 협동조합 역량을 강화하는 교육이라든가 컨설팅, 그리고 공동사업 지원을 하는 문제, 이런 것들을 보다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천십일 년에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이미 인문학과 기술의 만남을 예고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바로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데요. 오늘 올해 한 해 동안 우리 중소기업을 운영하시는, 벤처기업을 운영하시는 우리 씨이오 여러분들, 또 직원 여러분들 모두 기술을 바탕으로 한 또 인문학과 연결된 새로운 창의적인 제품을 많이 만드시고 또 많이 생산하시고 많이 디자인하셔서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스마트 대한민국을 이루셨으면 하는 그러한 강한 바람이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영상은 저희가 십이월 말에 같이 삽시다와 함께했던 크리스마스 마켓 영상인데요. 여기에 많은 분들이 협조해 주셨고 또 중소기업 중앙회에서 소상공인 제품을 많이 구매해 주셔서 무려 온라인 판매까지 합쳐서 오십삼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 같이 삽시다의 이 테마는 지속적으로 한 해 동안 계속될 것이고요. 올해가 마무리되는 십이월에 크리스마스 마켓 같이 삽시다는 전국적으로 확산될 계획입니다. 올 한 해 잘 부탁드리고 또 답답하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중소벤처기업부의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